안녕하세요. 산채나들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난초는 좀 저렴한 가격으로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구경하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전화 한번 주세요. 먼저 1번에 서호반입니다. 까닥지 서호반인데요. 촉은 약해도 상당히 이쁩니다. 난초가. 무늬는 잘 들어있고요. 배불튀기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난초가 이쁩니다. 2번에 중투호입니다. 꽃이 이쁘다고 하는데요. 상당히 변이 좋습니다. 진청에 무늬가 아주 화려하니 돋보이게 나오는 난초인데요. 녹대비가 뚜렷해서 그런 것 같아요. 3번은 태홍소입니다. 태홍소 세 촉을 준비를 했는데요. 명명품 홍화소심입니다. 4번에 이편 황산반인데요. 환엽입니다. 3번도 황색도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상당히 이쁜 난초인데요. 황산반이 아주 좋습니다. 황산반 두 촉을 준비했습니다. 키도 크지도 않고 마루변에 황산반이 상당히 잘 들어있는 것 같아요. 종자성이 있는 난초 같습니다. 3번, 5번의 서호반입니다. 5번 서호반도 무늬는 화려하니 좋습니다. 황색에 두 촉을 준비했고요. 6번의 서반중투입니다. 상당히 깔끔한 난초인데요. 서반중투 두 촉을 준비를 했습니다. 7번의 무등사피고요. 8번의 극황중투호입니다. 이게 상당히 후육질입니다. 까랑까랑한 난초인데요. 키도 별로 크지도 않고 까닥지가 있는 난초입니다. 9번의 삼반중투입니다. 이변 삼반중투인데요. 상당히 종자가 괜찮습니다. 10번의 삼반노코인데요. 배불뚝이변입니다. 상당히 넓어지는 난초거든요. 이런 끝이 찝어 있는 난초들이 지금 가만히 보면 호선도 잘 들어있어요. 잘 배골로 보면 녹호가 녹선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 3번 녹호 두 촉을 준비를 했고요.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 까닥지 서호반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신화도 하나 붙어 있는데요. 난초는 상당히 까랑까랑해요. 뭐 웬만한 사람 같으면 단엽이라고 하게 생겼어요. 난초는 좋습니다.
1번 서호반인데요. 키는 4cm에 너비는 0.5 나오고요. 가격 35,000원입니다. 2번 중투호입니다. 예, 황색도 괜찮은데요. 뿌리 아주 깨끗합니다. 전진촉 한촉인데요. 키는 10cm에 너비는 0.7이고요. 가격 6만원입니다. 3번 태홍소 뿌리입니다. 뿌리 깨끗합니다. 아주 튼실한데요. 총 3촉입니다. 키는 16cm에 너비는 0.9mm이고요. 가격 12만원입니다. 4번의 이변 황산반입니다. 환엽 마루변 스타일인데요. 변이 둥글둥글하고요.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뿌리 깨끗한데요. 두 촉입니다. 키는 12cm에 너비는 1.0이고요. 가격 6만원입니다. 5번 서호반 뿌리입니다. 뿌리가 깨끗하기는 한데요. 약간 좀 부실한 기는 있어요. 근데 뭐 막 죽고 그럴 난초는 아닌 것 같은데 뿌리는 그래도 깔끔하기는 합니다. 북쪽이랑 보면은 끝 성장점도 다 살아있고, 근데 이제 한 뿌리 중간 뿌리가 조금 약한 것 같아요. 서호반 두 촉입니다. 키는 12cm에 너비는 0.8mm이고요. 가격은 35,000원입니다. 잎은 둥글둥글하니 좋아요. 편은. 6번의 서반중투입니다. 상당히 깔끔한 난초인데요. 무늬가 상당히 돋보이는 난초 같아요. 갓도 깔끔하고 뿌리 괜찮습니다. 깨끗하니. 이제 가닥수가 좀 작아서 그런데 뿌리는 깨끗합니다. 서반중투 6번 두 촉입니다. 키는 13cm에 너비는 0.7mm 나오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7번의 무등사피입니다. 이것도 초반에는 상당히 유명했던 난초인데요. 무등사피 뿌리 괜찮습니다. 뭐 약간 갈반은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끝 생장점은 다 살아있고 괜찮습니다. 7번 무등사피 두 촉입니다. 키는 11cm에 너비는 0.7 나오고요. 가격 4만원입니다. 8번의 극황중 투호입니다. 까닥지 난초인데요. 상당히 후육질입니다. 난초가 좋아요. 뿌리가 괜찮습니다. 뿌리 깨끗합니다. 아주.
물광중투 두 촉입니다. 키는 10cm에 너비는 0.7 나오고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9번의 입변 산반중투입니다. 변은 상당히 좋습니다. 서있는 변으로. 뿌리 세 가닥인데 깨끗합니다. 이제 좀 색감이 좀 그래서 그런데 이게 흙이 많이 묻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저곡수를 쓰다 보면은 저곡수가 이렇게 구워지지 않은 것들은 흙이 상당히 묻거든요. 전진촉 한 촉인 것 같은데 상당히 난초는 변이랑은 괜찮습니다. 무늬도 화려하고. 9번 산반중투 한 촉입니다. 키는 7cm에 너비는 0.7 정도 나오고요. 가격 4만원입니다. 10번 산반노코입니다. 이제 배불뜨기 변인데요. 난초가 이것도 무늬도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요. 표현은 잘 안되지만 상당히 매력적인 난초는 맞아요. 뿌리는 괜찮습니다. 그 약간 갈반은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탄탄하니 그래도 뭐 그렇게 아주 안 좋은 편은 아니고 괜찮은 편이에요. 성장점도 살아 있고요. 색깔이 약간 갈반이 있어서 그런데 산반노코 두 촉입니다. 키는 13cm에 너비는 1.0 가까이 나오고요. 가격 7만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편안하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